자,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 역함수가 존재한다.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1대1 대응이고 1대1 대응이 되면 그래프는 계속 증가하거나 또는 계속 감소해야 됩니다. 증가했다가 감소할 수는 없다. 자, 그러면 계속 증가하거나 감소하도록 만들려면 그래프를 보면, 자, 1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 다음에 1보다 큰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3분의 1x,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x인데, 자, 여기에서 1대1 대응이 되면 여기 중간에 끊기면 안 되지, 맞지? 얘가 붙어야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1,0을 얘도 1,0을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a가 0 지나야 되기 때문에 0. 그래서 a는 3분의 1. 그러면 a가 3분의 1이 나와버렸다. 여기에서 3분의 1. 자, 그랬을 때 이 함수의 역함수를 gx라고 해서 g라고 했을 때 다음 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역함수로 구하라는 문제가 원래 역함수를 전부 완벽하게 구하라는 게 아니야. 역함수와 원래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차근차근 하면 돼. 우선은 G7부터 구하면 되는데, G7이라는 것은 이게 지금 fx 그래프야. 여기 값을 만약에 k라고 한다면 얘가 넘어가게 되면 g는 넘어갈 때 역함수로 바뀝니다. 그래서 f로 바뀌어. 그래서 fk가 7이 되는 이 k 값을 찾으라는 거야. 그러면 7이 되는 값은 7은 여기 어딘가 있겠지, 맞지? 함수값이 여기 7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봐야 됩니다. 이 그래프를. 그러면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7이 되는 x값을 찾는 게 바로 G7을 찾는 겁니다. 익숙해지면 이 k라고 안 둬도 상관없어. 그래서 x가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 6. 자, 다시 k 안 쓰고 한번 연습해 보자. 뭐 써도 상관없는데. 자, G7이라는 것은 뭐다? F에 어떤 수를 넣어야지, F에 어떤 수를 넣어야지 7이 나오냐 이거거든. 그러면 F에 어떤 수를 넣어야지 7이 나오냐, 얘를 찾는 겁니다. 이게 바로 G7이야. 그러면 얘가 7이 나오기 위해서는, x가 마이너스 6이 되면 되겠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찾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G7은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G 마이너스 6이 B가 된대. 얘도 넘어가게 되면 F로 바뀝니다. 역함수 관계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FB. 그러면 FB 어떤 수를 넣어야지, 여기에 어떤 수를 넣어야지 마이너스 6이 되는 걸 찾으라는 거지, 맞지? 그럼 마이너스 6은 이 밑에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1이 6이 되는 x값을 찾는 게 바로 g 마이너스 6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3 곱해버리자. 여기 3 곱하면 1, 3 곱하면 18이 되고 x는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6이지. 여기가 마이너스 6이라서 마이너스 18이야. 그래서 x는 넘어가면 19가 되겠다. 그러면 이 x값이 바로 뭐가 된다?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는 10. 그래서 a는 3분의 1, b는 19. 그래서 답은 두 개 곱해버리면 3분의 19.